안녕하세요. 함께 떠나는 방울토마토의 한국어 여행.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소띠해를 맞아 소와 관련 있는 속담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 소개할 속담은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입니다. 외양간은 소가 먹고 자는 곳을 이야기하는데요. 도둑이 들어서 소를 잃어버렸습니다. 그 후에 외양간을 수리한다는 의미인데, 이 속담은 이미 일이 잘못된 후에 후회하고 고치려고 해도 아무 소용이 없다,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를 잃기 전에 미리 미리 외양간을 수리하고 손을 봐야 합니다. 어떤 일을 미리 준비하면 우리가 나쁜 일을 겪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자, 아래에 있는 실패하다, 후회하다, 소용없다 이 세 개의 어휘를 하나의 문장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실패한 후에 아무리 후회해도 소용없다. 여러분도 미리미리 준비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늘 도둑이 소 도둑 된다. 자그마한 나쁜 일도 자꾸 해서 습관이 되면 나중에 큰 죄를 저지르게 된다는 뜻입니다. 작은 도둑이 나중에는 큰 도둑이 될 수 있다는 의미겠죠? 죄를 짓다. 죄는 나쁜 행동, 나쁜 일을 이야기합니다. 같은 표현으로 죄를 저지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소 귀에 경 읽기. 경은 불교에서 부처님의 좋은 말씀을 적어 놓은 책을 말합니다. 그래서 소에게 아무리 부처님의 좋은 말씀을 이야기해도 소가 이해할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아무리 가르치고 알려줘도 이해를 못할 때 소 귀에 경 읽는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소 닭 보듯 하다 또는 소 닭 보듯, 닭 소 보듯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듯은 뭐뭐처럼이란 뜻이죠. 소가 닭을 보는 것처럼 하다의 뜻입니다. 이 속담은 서로 아무런 관심이 없는 사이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고 무덤덤하게 쳐다볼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 무덤덤하다는 감정의 변화가 전혀 없고 거의 무관심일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 뒷걸음치다 쥐 잡기. 소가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뒤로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도 못하게 쥐를 잡았어요. 우리 예전에는 쥐 잡는 날이 있었습니다. 어, 소가 쥐를 잡은 거예요. 이 속담은 우연히 어떤 좋은 행운을 얻게 되었을 때 사용합니다. 바늘 구멍으로 황소 바람 들어온다. 요즘처럼 추운 겨울에 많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작은 구멍이지만 그 사이로 아주 강한 바람이 들어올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 속담은 작은 일에도 소홀히 하면 안 된다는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쇠뿔도 단 김에 빼라. 쇠뿔은 소의 머리에 있는 뿔을 이야기하고요. 달다는 열을 받아서 뜨거워지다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은는 김에, 어떤 기회를 이용할 때 쓰는 표현이죠. 슈퍼에 가는 김에 우유를 좀 사오세요. 그러니까 부탁할 때 많이 쓸 수 있는데, 아무튼 쇠뿔도 단 김에 빼라는 소의 뿔이 뜨거워졌을 때 이 뿔을 뽑아라 라는 의미입니다. 이 속담은 어떤 일이든지 마음을 먹었으면 할까 말까 망설이지 말고, 그러니까 뜨거운 마음이 있을 때 그때 바로 행동을 하라는 의미입니다. 지금까지의 속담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바늘 도둑이 소 도둑 된다. 소 귀에 경 읽기. 소 닭 보듯 하다. 소 뒷걸음치다 쥐 잡기. 바늘 구멍으로 황소 바람 들어온다. 쇠뿔도 단 김에 빼라. 속담의 의미와 함께 이런 속담들이 언제 사용이 되는지 잘 기억해 주면 좋겠습니다. 아주 옛날부터 한국 사람들은 쇠뿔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물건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싶은 한국 문화는 바로 뿔로 만든 화각 공예입니다. 왼쪽 그림을 보시면 쇠뿔을 얇게 갈아 투명하게 만든 판이 있죠. 이것이 바로 화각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예쁜 색깔을 입혀서 가구나 물건을 만들 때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이런 것을 만드는 사람은 화각장이라고 부릅니다.
문화재청에서 어, 찍은 사진인데 아주 화려하고 아름다운 한국의 공예품이 있습니다. 조금 전에 쇠뿔도 당김에 빼라는 속담을 보셨는데 아마 이런 화각 공예를 할 때 어, 쇠뿔을 뜨겁게 해서 어, 그것을 조금씩 이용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